트럼프의 마두로 체포작전은 국제법 위반인가? 미국이 보는 진짜 기준. 국제법은 교과서가 아닙니다. 미국이 외국 대통령을 체포했다. 이 문장만 보면 대부분 이렇게 말합니다. 국제법 위반 아니야? 하지만 국제법은 도덕 교과서가 아니라 생존 규칙입니다. 유엔 헌장 제2조 사항. 무력 사용 금지, 주권 존중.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합법 정부의 동의가 있을 경우 이는 침략이 아니라 개입입니다. 미군이 요청받아 들어간 사례들을 살펴보면 이라크와 아이티, 코소보 등 국제사회는 이미 수없이 이 원칙을 써왔습니다. 미국은 오래전부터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니콜라스 마두로는 베네수엘라의 합법적인 대통령이 아니다. 이건 트럼프 대통령 개인의 판단이 아닙니다. 바이든 행정부 시절부터 유지된 공식 입장입니다. 그리고 미국이 인정한 인물은 2024년 선거 승자인 에드문도 곤살레스. 그는 작전에 반대하지 않았고 야권 지도자들과 함께 사실상 승인 메시지를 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 우리는 요청받은 행동을 했다는 구조가 됩니다. 국제법은 중앙정부가 없습니다. 판사도 경찰도 없습니다. 그래서 각국은 스스로 판단합니다. 1991년 미국의 아이티 개입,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에 미국의 판단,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악용한 우크라이나 빅토르 야누코비치 전 대통령의 요청 논리. 남용 가능성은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아무 판단도 하지 않는 것이 더 위험합니다. 형식 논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합법 정부가 없으면 개입도 불가능하다. 하지만 그 결과는 마약 국가, 테러 조직 보호국, 난민 범죄 수출국 등이 생겨납니다. 미국의 입장은 분명합니다. 무정부 상태가 면죄부가 될 수는 없다. 미국의 최종 논리는 이겁니다. 마두로는 실질적 대통령이 아니다. 외세에 의존한 독재자다. 그를 제거하는 것은 베네수엘라의 정치적 독립을 회복하는 행위다. 독재자를 지키는 건 허용되는데 독재자를 제거하면 불법. 미국은 그 논리를 모순이라고 봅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입니다. 한국은 어디에 서야 할까? 자유민주주의 국가 대한민국이 취해야 할 행동은 명확합니다. 선거와 정통성 기준을 분명히 해야 할 것입니다. 힘 있는 쪽이 아니라 정당한 쪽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합니다. 불법 독재에 대한 중립은 사실상 방조임을 인식해야 합니다. 침묵은 중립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국제질서에서 미국 즉 자유진영과의 공조를 유지해야 합니다. 대만, 우크라이나, 베네수엘라의 문제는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는 아무 말도 안 하는 자유가 아니라 지킬 가치를 선택하는 용기입니다.